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네, 오늘은 레이싱봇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대형 마트나 뭐 완구 전문점 같은 데 가면은 어, 생활용품점 같은 데 가도 아마 팔 거예요. 음, 레이싱봇 쉽고 빠르게 변신 합체, 네, SEJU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네, 음, 카봇이라고 되어 있고 one step transform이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원액션 변신, 한 번의 동작으로 손쉽게 변신한다 라고 이 부분에 써 있고요. 로봇 디자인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약간 범블비 같은 노란색이라서 그런지 노란색 로봇들은 다 왠지 범블비를 닮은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음, 노란색 로봇이고요. 자동차에서 로봇으로 변신하는 로봇입니다. 뒤쪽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종류가 한 네다섯 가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제가 사진 찍어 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로 대신 뭐 마지막 부분이나 앞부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쉽고 빠르게 변신 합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액션 변신 한 번의 동작으로 손쉽게 변신한다. 카 모드, 로봇 모드 가지고 뭐 변신 되어 있고요. 어, 여기는 무슨 사운드, 그 다음에 사운드 라이트, 에너지 사운드라고 되어 있네요. 음, 경적이라는 거겠죠. 호른 뭐 사운드인가요? 네. 건전지 교체 방법 나와 있고요. 제품 후면에 건전지함의 뚜껑을 열고 양극에 맞춰 엘알 포 원 건전지를 세 개를 교체하여 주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레이싱봇이 작동하지 않아요. 네, 레이싱봇이 작동하지 않을 때에는 기존의 건전지를 제거 후 새로운 건전지를 교환해 주세요. 건전지가 방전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타 뭐 내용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변신 합체 로봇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모델명이 레이싱봇이라고 되어 있고요. 음, 건전지 사용 주의사항 나와 있네요. 건전지를 잘못 사용하면 네, 발열, 파열, 내부 액체가 누액될 수 있으며 다음 사용, 다음 사항에 유의하여 주십시오.
잘 모르겠어요.
네, 재충전할 수 없는 건전지는 전지는 재충전하지 마십시오. 이런 식으로 뭐 충전기에 관한 충전지에 대한 내용들도 있으니까요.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글씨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니까 일단 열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까요? 어떤 건지 가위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이, 이 부분이 다 꽉 닫혀 있어 가지고 가위로 잘라서 네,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으면 뜯길까요 이제? 네, 이렇게 가위로 어느 정도 잘라준 후에 뜯어서 네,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되어 있고요. 음, 안에 로봇 디자인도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네, 생겼습니다. 레이싱봇 이렇게 멋있게 생겼네요. 자, 실제 제품은 약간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하게 어, 생기긴 했는데요. 아무래도 빠른 변신을 위해서 이렇게 설계가 된 것 같아요. 자, 보도록 하죠. 사운드는 일단 제가 잠깐, 잠깐 눌러봤는데 안 나는 것 같은데, 건전지가, 건전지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되나 봐요. 음. 자, 그건 그렇고, 아, 일단 여기에 네, 스크래치가 나 있는데요. 뭐 어쩔 수 없겠죠. 자, 이미 뜯었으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변신 한번 시켜보도록 하죠. 어떻게 변신이 되나요? 일단 자, 처음 만져보는 거라서 버벅거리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 바로 이렇게 변신한다고요? 이렇게? 끝! 장난 아닌데요? 끝! 끝입니다. 아, 건전지 여기 보호 셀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요거 제거하면은 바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풀어가지고 건전지 넣을 수 있는 거고요. 아까 엘알 사 원 건전지가 세 개 들어간다고 되어 있었죠. 작은 그 시계에 들어가는 그런 건전지 세 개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오, 뭔가 로봇 소리가 났어요. 그죠? 범블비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한데, 어, 정말 원스톱으로 <laughs> 정말 손쉽게 변신하네요, 이거. 그죠? 이렇게, 네, 가지고 놀 수도 있고요. 네, 왔다 갔다 됩니다. 바퀴 잘 굴러다니고요. 네, 잘 굴러다니죠. 변신할 때는 이것만 펼쳐주면 그냥 끝이네요. 이렇게 바로 끝. 다리 끝. 변신 끝. 뒤에서 보면은 네, 이렇게 돼 있고요. 끝입니다. 이게 이게 변신 끝이에요. 어, 정말 정말 손쉽게 변신이 되네요. 근데 네, 뒤에서 봤을 때는 이렇고요. 옆모습 보도록 할게요. 옆모습 이렇고요. 앞모습, 반대옆, 네, 뒷모습 이렇고요. 자, 정면 위에서 봤을 때, 오, 제가 뭔가 건드렸나요? 아니면 스스로 그러는 건가요? 자, 이렇게 흔들어 볼까요? 음, 네, 제가 버튼을 눌렀나 보네요. 그죠? 자, 자동차 모습일 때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팔만 보세요. 정말 빠르게 변신합니다. 팔만 탁 잡아주면 끝! 끝이에요, 끝. 이렇게 정말 빠르게 변신합니다. 그죠? 네. 자, 경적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경적 소리. 네, 요걸로 눌러서 소리를 한번 들었고요. 두 번 누르면 다른 소리가 날까요? 한 번 더 눌러볼까요? 네, 같은 소리가 나네요. 자, 그러면은 요거 어, 불 들어오는 요 표시 한번 눌러볼게요. 뭔가 자신에 대해서 설명하는 듯하고 뭔가 transform 변신될 때의 그런 어, 음향이 나오는 것 같아요. 효과음이 나오는 것 같고요. 자, 한 번 더 눌러볼까요? 네, 똑같네요. 그죠? 네, 똑같고요. 어, 마지막 세 번째 열쇠 표시, 키 표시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엔진 뭐 이런 소리였던 것 같은데요.
이 경적 소리하고 똑같지 않나요? 소리가? 그죠? 한 번 더 눌러볼게요. 네, 이 소리하고요. 처음 경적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다시 비교해서. 똑같은 것 같은데? 그렇죠? 차이점은 모르겠네요. 뭐가 틀린지. 근데 아까 처음에 제가 이렇게 기울였을 때 났던 그 소리는 뭐였죠? 그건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 로봇 모드일 때도 똑같은 소리가 나는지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만 펼쳐주면 변신 끝이에요. 보세요. 짱. 네, 변신 끝이죠. 다리, 아, 다리도 벌려줘야 되네. 다리 벌리고 팔 벌리면 끝입니다. 변신 끝. 팔 앞뒤로 안, 안 움직입니다. 그냥 원터치 변신이기 때문에 그냥 모양으로만 변신하고 따로 이렇게 손목이 돌아간다든지 다리가 돌아간다든지 하질 않고요. 대신 다리는 요정도 네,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앞뒤로는 뭐 거의 안 된다고 봐야죠. 네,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되고 옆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 네, 변신이 쉽다는 장점, 네, 그리고 소리가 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 뭐지? 이건 뭐죠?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소리가 나는데 뭐 때문에 소리가 나는지 모르겠어요. 뭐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거니 도대체? 이건 제가 누른 거고요, 지금. 네, 어쨌든 어떻게 보면 소리 두 가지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뭐 좀 더 있어 보이려고 해놓은 건지. 네, 변신 소리 한번 더 들어볼게요. <laughs> 네, 어쨌든 어, 좀, 네, 나름 괜찮은 장난감 같아요. 가격이 이게 얼마였더라?
음, 가격이 아주 저렴한 가격은 아니었거든요. 이게 만원대였던 것 같은데, 음, 아무튼 건전지도 들어있고, 건전지 값이 크겠죠. 건전지도 들어있고, 네, 요런 불빛도 나고 하니까 가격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만원, 만원대였던 것 같아요. 만 오천 원 미만이었던 것 같은데요. 아무튼 그 정도 가격하는, 어, 자동차 변신 로봇입니다. 네, 레이싱 보시고요. 의문의 소리 아직도 못 찾았어요. 어떨 때 소리가 나는지, 뭔가 센서가 있는 건지, 아니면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 소리를 내는 건지. 네. 어, 그죠? 이런 소리 나죠. 바퀴를 굴리면 소리가 나는 건가요? 설마? 그것도 아닌데. 뒤집었다가 다시 돌아오면 소리가 나는 걸까요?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 혼자 그냥 소리를 내는 걸까요? 네, 의문점을 남겨두고 리뷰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변신시킬 때도 소리가 나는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네, 여전히 네, 모르겠어요. 뭐가 원인인지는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중간중간 뭐 짧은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경적 소리, 똑같은 소리가 일단 두 개, 두 가지가 똑같은 소리인데요. 어, 빵빵거리고 엔진음 소리가 나는 거, 뭔가 변신되는 듯한, 뭐 총을 쏘는 듯한 소리 같기도 하고요. 경적, 약간 총 쏘는 소리, 그리고 어, 엔진이 가동되는 소리, 어, 그런 게 나고요. 그리고 중간에 거는 약간 변신하는 듯한 소리, 그리고 자기를 소개하는 듯한 그런 음이 나는, 어, 변신 로봇 장난감입니다. 네. 디자인은 범블비하고 <laughs> 비슷한 것 같은데, 아무튼 네, <clears throat> 노란색이라서 약간 선입견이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자동차, 자동차 디자인도 괜찮은 것 같고요. 로봇도 약간 귀염귀염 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레이싱봇 네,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